싫어. 이런 거. 사라지고 싶어.
이제 됐어. 나한테 맡겨.
좋아하는데. 윤소련, 만 12살.
소련아, 괜히 저런 녀석 때문에 울 필요 없어.
이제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기분 전환할 만한 곳으로 같이 갈래?
어떤 소원 빌었어?
소원 같은 거 나한텐 1년 전부터 하나뿐이었어.
5학년 2반 다 모였니? 지금부터 담력 시험을 시작할게. 각 조에서 대표 두 사람을 정해주렴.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기다리면 돼.
<laughs> 난 왜 이럴 때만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거야? 귀신 무섭단 말이야. <laughs> 그럼 내가 바꿔줄까? 정말이야? 그래. 나 이런 거 별로 안 무서워하거든. 나름양 맡겨만 주세요. 윤솔님아 고마워. 언니로 모실게요.
하여간 저 녀석 오지랖은.
소련이 진짜 아무 일 없겠지?
차은우랑 짝이라니 진짜 운도 없다.
아, 왜 안 나와?
어, 저기 누구 나온다!
누구지?
아리! 차은우다!
대박! <laughs> 뒤도 안 보고 뛰었다고 1등 먹었다!
차은우, 윤솔은 어쩌고?
어라, 얘가 어디 갔지?
둘이 짝이면서 혼자 돌아오면 어떡해? 윤솔! 아, 여기서 뭐해?
차은우랑 떨어지는 바람에.
아, 괜찮니? 다친 데는 없고?
죄송해요.
뭐야, 걱정할 필요 없었잖아.
깜깜한 게 무서우면 선생님한테 말하지 그랬어.
선생님을 보니 마음이 놓여서.
내 소원은...
도프라, 우리 이제 헤어진 거야?
야,
저 남자애가 여자애 울렸나 봐.
여친을 울리면 안 되지.
제 여친 아니거든요.
어?
아직은.
은도야. 어라, 여기는...
놀이동산이잖아. 여기 한 번도 와본 적 없어?
입장료는 어떡해?
놀이기구 안 타면 공짜?
아, 미안해. 나 때문에 괜히 신경 쓰게 해서.
괜찮아. 내가 옆에 있어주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우리 딴 데 가볼까?
야, 박마린!
어? 다 됐다. 실팔찌에 소원 빌었으니 헤어지지 않고 계속 같이 있는 거지?
그래.
근데 혹시라도 팔찌를 잃어버리면 소원이 안 이뤄지는 건가? 어떡하지? 나 물건 엄청 잘 잃어버리는데 그러면...
<laughs> 걱정하지 마.
어?
실팔찌가 있으나 없으나 너랑 난 언제나 같이 있을 테니까. 그럴 거지?
맞아. 우린 약속했으니까. <laughs>
우와, 저기 우리 학원 보인다. 너네 집은 어느 쪽에 있어?
그게 뭐야? 내가 어떤지 네 맘대로 정하지 마. 착한 척하지 마! 그런 배려는 필요 없다고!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도프린 왜 맨날 화만 내는 걸까?
소연아,
어? 아! 아! 흔들리잖아! 떨어지면 어떡해!
떨어지긴 왜 떨어져. 괜찮아. 잠깐, 혹시 너 높은 데가 무서운 거야? 뭐야, 그럼 타기 전에 말을 하지 그랬어.
그치만 타자 그랬는데 싫다고 하면 미안하잖아.
소련아, 그냥 솔직히 말해줘.
어?
힘든데도 참고 있는 거 더 싫단 말이야.
어? 참고 있는 게 더 싫다고? 혹시 도프리도 아까 그래서 화냈던 걸까?
이것 봐, 소련아. 내가 풍선 받아왔다.
어쩌지? 그런 모습 처음 봤어. 화를 막 내는데도 상처받은 느낌이었어. 왜일까? 그래도 물어보는 게 무서워.
그거 아까 찾던 팔찌지?
어? 아, 맞아.
좀 보여줄래?
팔찌는 왜?
이게 있으니까 생각이 나고 그래서 힘든 거잖아.
어?
이제 잊어버려.
진짜 여기 있는 거 맞아? 어디 있는 거야?
그 녀석이랑 있으면 계속 슬픈 일만 생길 거야. 그런 자식 이제 잊어버리고 그만 날.
안 돼!
소련아, 그만해. 잊어버리라고.
멈춰! 엄마, 나 풍선 주웠어! 어?
소련아, 그 녀석이 그렇게 좋아?
기다려! 그 풍선은!
여기도 없잖아.
네가 여긴 뭐 하러 왔어?
이 자식이! 윤솔은 걔는 어디 가고 너 혼자 있어!
참 구질구질하네. 소련이를 위해서라도 이제 그만 포기하지. 넌 그냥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어. 어차피 돈도 없을 거면서. 소련인 내가 찾으러 갈게.
윤솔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이제 정말 싫어!
뭐?
더 빨리 갈 걸 그랬다고! 후회하고 싶지 않다고!
잠깐, 그냥 들어가면 안 돼! 티켓을!
깜깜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방향도 모르겠고 위엔 무서운 거 잔뜩 있고 팔찌도 어딘가로 사라지고 이제 도플이랑 함께 있을 수 없어.
윤솔! 어딨어? 윤솔! 어딨어?
이 목소리.
대답해, 윤솔!
도플아!
윤솔! 찾아서 다행이야.
만났다.